한 송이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장미 한 송이에다가 난잎, 어, 근데 팔을 자꾸 찍으려고 하네. 한 송이 포장에 들어갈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황색 장미, 호엽란, 설유화, 가는잎, 조팝나무 잎입니다. 자, 한 송이를 포장할 때 장미만 포장하는 것보다는 그린 잎 소재를 같이 섞어줌으로 해서 좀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, 그냥 난잎을 써도 좋지만은 난잎을 예쁘게 디자인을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줄기 중에 가장 긴 난잎을 맨 아래에 두고 일렬로 나열을 해줍니다. 반드시 세운 상태에서 와이어로 묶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짧게 자르시고요. 맨 긴 잎을 지그재그로 머리 따듯이 이렇게 따주면 되는데, 가해 부분을 자연스럽게 꺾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반대로 꺾어서 눌러주고 당겨서 또 꺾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올라가면 되는데요. 중요한 것은 요 난잎 두 줄기의 폭이 벌어지지 않도록 또는 꼬이지 않도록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계속 따나가면 되는데 만들어 놓은 거를 사용하겠습니다. 아이씨, 가위. 자, 포장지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줍니다. 여기에다가 반을 이렇게 살짝 겹치는데 여기가 약간 어긋나도록 하면은 윗부분이 넓어 보여서 한 송이가 자연스럽게 포장이 됩니다. 먼저 설유화를 놓고 장미를 이 정도 높이만 남겨두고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놔주시고요. 이 난잎 아까 준비한 난잎을 이렇게 해서 묶어주겠습니다. 난잎은 아까 따줬기 때문에 원이 약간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연이 만들어집니다. 요거를 한쪽으로 이렇게 놓게 되면 약간 언밸런스한 이런 디자인이 되겠죠. 그대로 묶어줘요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모든 묶음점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바인딩 포인트라고 하는데, 요거를 한 점에서만 계속 묶어줘야 되거든요.
그래서 이렇게 놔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접지 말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약간 주름을 주게 되면 윗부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지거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아까 묶었던 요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묶어줍니다. 철사는 자르고 누르고 요게 버릇처럼 따라다녀야 돼요. 그 다음에 포장지를 아까 잘랐던 그만큼 사이즈로 잘라준 다음에 반을 한번 더 자르겠습니다. 하나는 놓고 하나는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약간 위쪽에 똑같이 이 상태로 고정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는 한쪽은 반대쪽으로 가로로 접어줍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해주면 높낮이가 다른 높이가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라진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곡선이 있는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한 다음에 여기를 자연스럽게 주름을 잡아줍니다. 그래서 아까처럼 아까 묶어있던 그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묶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좀 자연스럽게 펴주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다발은 완성됐고, 이 색깔 이거 아니면 주황색 하죠.
얘, 얘가, 얘가 참 예쁜 것 같아요.
얘가 봄에, 이른 봄에 맨 먼저 피는 조팝, 가는 잎 조팝나무.
조팝나무. 아, 진짜 예쁘다. 흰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
흰색은 무채색이니까 다 잘 어울려요. 이거를 그냥 넣는 것도 예쁜데 이렇게 면을 만들어서 주면 얘가 점적인 소재이기 때문에 라인이기는 하지만 얘를 이렇게 약간의 좁은 면을 만들어주면 딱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어서 깔끔한 꽃다발, 한 송이지만 빠지지 않는, 좀 왜소하지 않은 그런 꽃다발입니다. 자, 리본, 주황색 리본은 장미 색깔하고 같은 색으로 골랐습니다. 주황색 리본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묶어주겠습니다. 묶음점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까 그 포인트, 원 포인트입니다. 자, 이렇게 매장에 스티커가 있다면 이런 걸 여기다 붙여도 되고 여기다 붙여도 되고 원하는 데에다가 붙여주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 붙여보겠습니다. 이게 홍보 효과도 되지만 약간의 디자인 요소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한 송이 포장 완성입니다.